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 계정을 새로 파서 이제 우승하면 핵의심을 받을까 라는 컨텐츠 일단 해볼게요. 닉네임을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시범단지 하는 계정. 자, 일단 본인 인증 다 받았고요. 시범단지 일단 가볼게요. 와, 케찹 머스타드 이거 오랜만이네. 시끄럽네. 차단해주고요. 올라가보죠. 아, 근데 이거 생존하신 분들 케찹 머스타드 무조건 끄고 하세요. 불편하네. 시야를 가리네요. 뭐야, 깔끔하게 잡을게요. 이분 바로 나가셨네. 0kill 8death네. 스나 있네. 애답 드는 소리 들렸죠? 점프 소리. 올린다 이거. 뭐야, 잠수네? 잡아줄게요. 놀래라 씨. 녹여주고. 와, 맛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잘 쏘네. 다들 잘 쏘네. 시체를 안 털었나? 뭐야, 일자 있다고? 7층 같죠? 와, 잘 쏘네. 뭐야, 건너도 되겠는데? 가보죠. 500 나이스. 스날 15발 있고. 이러면 이길만한데? 이러면 못 먹죠? 먹는다고? 안 먹네. 똑똑한데? 아, 까비. 잘하네. 아, 첫판 2등. 나쁘지 않죠? 86%. 뭐야 이거. 있지? 붙어라. 맛있다. 사운드 근처에. 뭐야? 딴 거 보고 있는데? 위에 있거든요? 오른쪽 사운드. 빠졌냐? 유나 하나 오플 아니지? 가보자고!
한 대만. 나이스. 가나다라 맛있다. 깔끔하게 쳤음. 맛있죠? 사이가였는데 이겼네. 와, 깔끔하다. 두 판 만에 1승 했죠. 생존력 89%. 이겼다. 가나다라 맛있다. 오케이, 복수했죠 이거? 나 쏘는 거야 이거? 뭐야? 와, 이걸 쌈 싸먹혀? 있었네. 아, 아쉽다. 사운드 있죠? 밑 온다. 와, 사이가인데? 나이스. 맛있죠? 사이가 먹어줄게요. 고급치나? 가보죠. 가보죠. 맛있죠? 먹으려고? 맞네 이걸? 잘하네. 나 보내 이걸. 맞네. 망했다. 나이스. 아, 망했다. 아, 뭐야? 그렇게 숨어 있다고? 아, 계속 좀 애매하게 잘 안되네요. 1등, 2등, 3등, 3등, 5등. 아, 에바지. 우승 확률 20%. 괜찮아. 킬이 2.6.